아, 전도서는 열두 장으로 이루어진 비교적 짧은 책입니다. 아, 성경의 이 장르를 보면 시가서에 속해요. 아, 시가서 장르에 속한 책은 다섯 권이 있습니다. 그것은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그리고 아가서가 이 시가서에 속해 있는 책들이에요. 여러분, 시가란 글자 그대로 시와 노래입니다. 그런데 이 다섯 권의 책 중에 시편과 아가서가 시와 노래로 되어 있어요. 다른 세 권의 책인 이 욥기나 잠언, 전도서는 그러므로 지혜 문학서라고 불리우기도 합니다. 그 지혜란 먼저 창조주에 관한 지혜예요. 둘째는 사람에 관한 지혜예요. 그리고 셋째는 이 사람이 살아가는 인생에 관한 지혜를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시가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배우고 깨달아야 할 참으로 중요한 지혜를 이 시가서를 통해 우리에게 제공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전도서는 언제 누가 기록하였을까요? 여러분, 이 저자에 대해서는 오늘 본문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장 일 절에 보시면 뭐라고 그랬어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다윗의 아들이요 예루살렘의 왕이라면 우리는 솔로몬 왕을 떠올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 솔로몬의 별명이 있으니 지혜의 왕이다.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일천 번제를 드린 이후 마음이 흡족하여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물을 때 내가 지혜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또한 이 솔로몬 왕은 지혜를 얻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 여기시니 사람이라면 갖고자 하는 부와 명예와 이 권세, 명망을 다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더 바랄 것이 없이 모든 것을 다 가진 자, 솔로몬이에요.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여러분, 약관 열여덟 살의 나이에 그가 왕좌에 오릅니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고 이 세상을 떠나게 돼요. 그러니 그의 나이 육십 세가 이르기 전에 그는 이 세상을 떠나게 되었으니 단명한 것입니다.
그처럼 남부럽지 않은 이 부귀 영화, 호화스러운 삶을 살았지만 너무 일찍 죽음이 찾아와서일까요? 자신의 인생을 회고할 때 그는 그렇게 해피하지 않습니다. 그의 인생 말년에 인생을 해석하고 이 인생에 꼭 필요한 지혜를 이 전도서를 통하여 알려주고 있지만 그 분위기는 그렇게 해피하지 아니에요. 음울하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전도서 전체를 통하여 흐르는 주제가 있으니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다. 즐거움도 헛되고 수고도 헛되다. 어떻게 보면 비관적인 인생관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생각과 표현은 있다가 없어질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이 물질과 또한 생명이 다하면 흙으로 돌아갈 그 육체를 생각할 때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바라볼 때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거기에 기대를 갖고 있다면 그 인생은 분명 이 허무하다라고 하는 이 종착지에 다다르게 될 것이다. 그 같은 내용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나 여러분이나 이제 나이가 구십 이상이 되었다, 한번 그렇게 상상을 해보세요. 그 전이라도 내 몸이 내 몸 같지 않아서 나의 수족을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없고, 그런가 하면 누군가의 부축과 도움이 없이는 출입이 불가능한 상태에 있다라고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은 어떠한 생각을 갖겠습니까? 에, 인생이란 일장춘몽이구나. 인생은 그저 한 봄밤에 꾸는 꿈과 같은 것이구나. 뭐 그런 생각을 갖겠습니까? 아니면 그렇지 않겠습니까? 구십 살이 안 돼 보셔가지고 아직 잘 감이 좀 없으세요? 예, 감이 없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삶, 이 땅에서의 인생만을 생각하면 솔로몬이 말한 그대로지요. 허무하고 참 헛된 것처럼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 지혜자인 이 솔로몬은 아주 냉철하게 인생을 직시하고, 그리고 냉엄하게 인생을 해석하고, 그리고 결론을 내리는데, 그래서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허무하다. 그러니 어떤 기대도 하지 말고 포기하거라. 여러분, 그렇게 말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아니죠. 여러분, 마지막 장 십이 장 마지막 두 절을 그가 결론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찾아가서 보겠습니다. 전도서 마지막 장 십이 장인데 마지막 두 절의 결론을 담아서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여러분, 이 세상이 추구하는 것, 세상에 보이는 것, 그러므로 눈으로 보아 갖기를 원하는 여러분, 이 안목의 정욕, 세상적 가치관, 이 인생관을 추구하고 마음을 다 쏟아와 그 모습에 얽매여 살게 되면 이와 같은 전제 조건이 있는 거예요. 결국 허무에 도달하게 될 것이다. 남는 것은 후회와 아쉬움과 슬픔밖에 없을 것이다. 그와 같은 모습으로 인생의 종착점 또는 마침점을 찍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도서 전체를 통해서 지배하고 뿜어내는 일관적인 주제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이 전도서를 읽어나가면서 그저 한 구절 구절에 액면 그대로 얽매여 읽게 되면 자칫 인생 비관론자가 될 수 있어요. 참 주의해서 전도서를 읽어야 합니다. 항상 그 귀결은 그래서 구원이 필요하지. 그래서 예수를 믿어야지. 그래서 천국을 소망하며 오늘을 살아야지. 여러분, 이것이 전도서의 귀결점임을 우리는 꼭 알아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읽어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전도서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삼 절, 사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영원한 것처럼 보이는 자연과 비교하여 우리의 인생은 얼마나 짧으냐. 네. 땅은 영원하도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은 그렇지 못하다. 짧게 말하자면 사람은 죽지만 땅은 영원하도다. 그런 뜻이죠. 여러분, 많은 수고로도 생명을 늘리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다. 사실 아니겠어요?
비교를 하기로 한다면 땅뿐만이 아니죠. 여러분이 포유류, 이 척추 동물 중에 가장 오래 사는 동물은 대서양에 있는 그린란드 상어라고 하는데요. 그 수명이 최소한 사백 년 이상이에요. 깜짝 놀라셨죠? 예, 사백 년 이상 살아요. 사람과 비하여 얼마나 오래 살아요? 그런가 하면 북극 고래의 수명은 이백 년 이상입니다. 그리고 갯벌에 살고 있는 대합, 여러분 대합 아세요? 조개 종류. 평균 수명이 삼백 년 이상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를 누가 잡아먹어요? 사람들이 잡아먹어서 생명이 단축되겠지만 자연스럽게 살면 삼백 년 이상이라고 그래요. 그렇다고 해서 영원히 사는가? 그렇진 않아요. 죽어요. 사람이 삼백 년을 살면 행복할까요? 예, 건강하게 삼백 년을 살면 행복할까요? 그런데 아, 이백오십 살 난 아들은 빌빌하고 이백 살 난 이 손주는 콜록콜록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삼백 년을 건강하게 살면 행복할까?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곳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든지 간에 나그네의 모습으로 살아감을 확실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삶의 인생의 본체인 영혼, 결국 이 육신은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생명을 다하면 흙으로 돌아가지만, 여러분, 우리의 영혼은 영원히 온 만드신 저 본향이라고 그랬어요. 저 하늘나라 하나님의 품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혼이 영원히 살 곳 저 하늘나라예요. 여러분, 이것을 잊어버리게 되면 여러분 너무나 인생은 허무한 것입니다. 그러니 좁은 시야를 가지고 멀리 보지 못하니 이 땅에서의 삶이 다다 그렇게 여기면 허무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땅에서의 삶을 대충 살아도 되는가? 아니에요. 그것은 아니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생명으로 보내실 때는 그 분명한 목적과 이유를 가지고 보내시는 것입니다. 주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생명으로 보내세요. 그 모습의 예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떠올리면 금방 이해가 돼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택하셨으니까 부르셨겠죠. 그리고 사명을 주시고 이 세상을 살게 하시되 그를 복의 근원으로 삼아서 이방 모든 사람들에게 복이 전해지는 통로가 되게 하신 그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존재는 어떠한 존재가 되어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보내셨고 나라고 하는 존재로 말미암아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주의 사랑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로 보내시고 부르시고 또한 보내셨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결코 허무하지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 이처럼 주의 사랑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면 여러분 그 모습을 통하여 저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또한 상급으로 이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확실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내용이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 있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그랬어요. 언제? 이 세상을 떠나 영원한 본향인 천국에서 말이죠. 그러니까 잘 살아야 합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인 것이에요. 이어지는 말씀은 지혜의 헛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아멘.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솔로몬은 누구보다도 지혜로웠습니다. 예, 지혜의 왕이었어요. 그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바른 심판을 하며 바른 정사를 행했습니다. 또한 그를 방문하는 이웃나라의 많은 현인들로부터 많은 지식을 또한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알고 싶은 것이 많이 있어요. 그럼 그러지 않습니까? 알면 알수록 더 많이 알고 싶은 것이 이 세상사예요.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들, 체험하는 것들, 그런데 여전히 알고 싶어요. 왜 그러는지, 왜 그렇게 했어야만 했는지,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도 알고 싶은 것이 왜 그렇습니까? 뭐 열 길 물 속은 알아도 한치 사람 속마음을 알지 못하고 한다더니, 여러분 참 알고 싶어도 알지 못하는 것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 다 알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아무리 지혜를 가지고 있어도 전지하지 못한 것이 피조물된 인생의 모습인 것이에요. 안다고 한다면, 다 안다고 한다면 그는 신적 존재겠죠. 소위 사람을 제대로 알고자 하는 학문이 있으니 이를 가리켜 우리는 인문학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이 인문학의 연구 분야가 뭐 문화인류학이라든지 철학, 심리학, 교육학, 고전학, 문학, 그런가 하면 음악, 언어학, 사회학, 여러분 사람을 알고자 하는 이 학문의 영역이 많이 있어요. 오늘 전도자는 알고 싶어요. 본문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미친 것은 뭐예요? 비정상적인 것이겠죠. 그런가 하면 미련한 것은 뭐예요? 비상식적인 것이겠죠. 왜 그럴까 알고자 했지만 그 이유를 모른다고 하는 것이 전도자의 고백이에요. 이십일 세기 초를 살아가는 우리가 모르는 것이 너무나 많은데 그때는 더욱더 그러하지 아니했겠습니까? 그러면 전도자가 지혜가 부족해서 알 수가 없다, 도무지 알 수가 없다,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 그것을 강조하기 위하여 오늘 이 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인간의 한정된 지혜로는 다 알 수가 없다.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것이 바로 전도자 이 솔로몬이 강조하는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그는 그가 기록한 잠언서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어요. 잠언서 구 장 십 절에 뭐라고 말씀을 하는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이렇게 분명히 그는 단언하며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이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는 이 사람의 창조주가 되신 하나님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서 피조물인 인간을 이해할 수 없어요. 여러분, 이 사람이 창조주에 의하여 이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존재로 창조되었고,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여 심판을 받아 죄값으로 말미암아 사망에 이르는 유한한 존재인 것도 하나님을 알 때 비로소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외하고서 아무리 인문학을 연구해 보세요. 어느 정도까지는 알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인간의 이 실체를 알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자 솔로몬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내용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참 지혜는 이 창조주이시며 심판주이시며 구원주이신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같은 전도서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이 참 지혜에 대하여 전도자는 강조합니다. 그것이 이제 이 장 이십육 절에 있는데요. 우리 이 장 이십육 절을 찾아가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하나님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 무엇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지혜를 주시고 지식을 주시고 희락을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 말씀하기를 죄인에게는 뭘 준다? 노고를 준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는데 얼마만큼 주실까요? 필요한 만큼 주시겠죠. 그것이 창조주와 피조물과의 분명한 구별된 모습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지식과 지혜와 희락을 원하시거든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가 기뻐하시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가 기뻐하시는 자가 될 때 우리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고 여러분 세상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세상을 바라볼 때 정말 얻어야 할 참지혜를 얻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이 세대를 바라보면서 이 세대를 추구하고 이 세대에 기대를 하는 것. 여러분, 그 이전에 먼저 priority, 우선순위가 있으니 하나님을 분명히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뭐라고 그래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얻으셔서 여러분, 이 험난한 세상, 불확실한 세상, 혼돈스러운 세대 속에 확고한 진리 가운데 승리하며 전진해 나가시기를 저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